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세울 수 있는 앞뒤가 똑같은 귀여운 생쥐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가운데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때 선이 다 나오게 접지 않고 비스듬한 이 선이 있는 데까지만 선이 나오도록 꾹 눌러줍니다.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이때도 이 비스듬한 선이 있는 데까지만 아래쪽 선이 나오도록 꾹 눌러줍니다. 펼쳐주세요. 이렇게 세모 모양의 선이 생겼어요. 이 선을 따라 양쪽을 동시에 접어주고 가운데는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그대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작은 세모 오른쪽으로 한번 보내고 가운데 꾹 눌러 선 나오게 해주고 다시 왼쪽으로 보낸 후 가운데 꾹 눌러 선이 나오도록 해줍니다. 위아래 방향을 바꿔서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접어볼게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아래쪽 색종이 접어주고 이때도 비스듬한 선이 있는 데까지만 선이 나오도록 눌러줍니다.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비스듬한 선이 있는 데까지만 선이 나오도록 눌러줍니다. 펼쳐주세요. 이렇게 세모 모양의 선이 생겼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양쪽 색종이 동시에 접어 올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세모 모양이 돼요. 왼쪽으로 먼저 보낸 후에 가운데 선 나오게 꾹 한번 눌러주고 작은 세모 다시 오른쪽으로 보낸 후 가운데 꾹 눌러 선 나오게 해줄게요. 작은 세모 모두 왼쪽으로 보내줄게요. 위쪽에 작은 세모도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작은 세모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접은 작은 세모 오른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넘겨줄게요. 위쪽의 작은 세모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접은 세모 그대로 오른쪽으로 넘겨줄게요. 가운데에 작은 세모가 생겼죠. 이 가운데부터 이 세모까지 이 길이만큼 이렇게 떨어진 곳에 표시하고 이 정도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이렇게 접어줄게요. 방금 접었던 거 펼칩니다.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방금 접어서 생긴 이 선에 맞추어서 다시 접어줄게요. 아래쪽 모서리부터 이 가운데 선 이어주는 이런 선이 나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위쪽도 위쪽 모서리에서 가운데까지 이어지는 이런 선이 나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아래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색종이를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작은 세모들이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됩니다. 색종이를 들어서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양쪽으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색종이 이렇게 반으로 벌려서 이 작은 세모가 끝나는 이 부분쯤에 맞추어서 이 세모로 비스듬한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이 비스듬한 세모 모양은 나중에 생쥐의 꼬리가 될 거예요. 접었던 꼬리 다시 펼칩니다. 비스듬한 선이 생겼죠? 아래쪽 색종이를 펼쳐서 살짝만 이렇게 펼쳐줄게요. 그리고 방금 접어서 생긴 이 비스듬한 선을 따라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면 꼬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혀서 들어가게 돼요. 방금 접었던 꼬리 다시 한번 이렇게 펼쳐주고요. 위쪽으로 접어줄 건데 양쪽 모서리가 뾰족해지도록 양쪽 모서리에 맞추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위쪽으로 접어주면서 반으로 접으면 이런 꼬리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접힌 거예요.
꼬리 부분을 반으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뒤쪽 색종이에 맞추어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펼치면 선이 나왔어요. 이 선을 따라서 꼬리 이 반쪽을 안쪽으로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뒤집어주세요. 다시 같은 방법으로 접어볼게요. 먼저 꼬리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펼치면 선이 생겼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그대로 뒤쪽으로 넣어줄게요. 그러면 꼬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다시 반으로 잘 접어줄게요. 이렇게 비스듬한 선이 나오도록 이 앞쪽에 있는 귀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뒤쪽에 귀 모서리에 맞추어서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사인펜을 이용해 생쥐의 얼굴 먼저 꾸며볼게요. 코 있는 부분 까맣게 칠하고 동그라미 하얀색 스티커를 이용해 눈을 붙여주었어요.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꾸며줄게요. 귀를 가운데 세워주세요. 이 사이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 벌릴 수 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를 벌려서 아래쪽을 살짝 눌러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쥐 귀를 세운 후에 이 사이 주머니 속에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벌려준 후 아래쪽을 살짝 눌러주세요. 입체감이 있는 귀가 완성됩니다. 완성이에요. 잘 세워지는 귀여운 생쥐 만들어 보세요.